자, 우리 가족 더 세븐 종신보험인데 먼저 사망보험금이 일억으로 시작을 하는데 사십 세입니다. 자, 일억 원은요, 일반 사망입니다. 일반 사망은요, 질병 사망, 재해 사망, 좀 죄송한 표현이지만 요즘에는 이게 거꾸로 말하더라고. 살자. 자, 살자 포함해서 일억 원이 십오 퍼센트씩 매년 체증이 됩니다. 언제까지 매년 체증이 되냐면 백십일 세까지 매년 체증이 돼요. 십오 퍼센트 천오백만 원씩. 그러면 일억 원이 일반 사망이 십일억 오천만 원 되는 겁니다. 자, 환급률이 무조건 칠 년에 백 퍼센트. 원금 손실에 대한 걱정은 없는 거죠. 매년 천오백만 원. 언제까지? 백십일 세까지 체증이 됩니다. 월 납입보험료가 백사십오만 원이니까 총 납입하는 총액은 삼억 사천팔백만 원 되는 거예요. 환급률은 칠 년 시점에 백 퍼센트, 십 년 시점에 백칠 퍼센트. 자, 설계를 해보니까 사십 세 남자 이십 년 납 백사십오만 원, 종신보장 일억 원은 천오백만 원씩 매년 체증이 됩니다. 사망보험금이 일억 원, 자, 칠 년 되니까 이억 오백만 원, 십 년 되니까 이억 칠천삼백칠십삼만 원, 육십 세 되니까 사억 사천만 원, 칠십 세 오억 구천만 원, 팔십 세 칠억 사천만 원. 물론 납입은 다 끝났죠. 구십 세 팔억 구천만 원, 백 세 십억 사천만 원. 상속세를 대비하면서 소득이 조금 있는 개인사업자, 사장님, 법인 대표님 이런 분들이 준비하시기에는 괜찮은 것 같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매일 새로운 보험 정보와 보상 사례를 꼼꼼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댓글로 궁금한 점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궁금증이 다음 영상의 주제가 됩니다. 보험명의 정닥터였습니다.